안녕하십니까. 생물 강사 박해진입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그 과목이고요. 네. 저는 현재까지 지금 영재고 대비 수업을 대략 한 10년 이상 이렇게 좀 진행하고 있고, 그러면서 영재고 대비라든가 과고 내신까지 좀 같이 좀 진행을 해왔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 좀 드리는 게, 말 그대로 이제 영재고 내신을 하다 보면은 어떤 그 시험이라든가 그런 부분들을 진행했었을 때 그 학교에서 어떤 부분 자체, 어떤 학생들을 좀 원하는가라고 하는 것 자체를 좀 많이 고려해보게 되는 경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거 한 10년 전에는 굉장히 일반 생물학이라든가 아니면 경시 수준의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들을 좀 많이 그 부분 자체를 좀 따라올 수 있을 만큼의 능력 자체를 가진 학생들을 좀 많이 원했는 그런 시험이었다면, 지금 현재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지학에서도 말씀드렸겠지만 좀 많이 좀 달라졌다라고 하는 것 자체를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영재고에서 뭐 어떤 생물 파트에서 어떤 학생들을 원하느냐라고 좀 곰곰이 생각해 봤었을 때, 어떻게 보면 전 두 가지로 좀 생각을 합니다. 하나는 이제 성실성이 가장 좀 중요하다. 그래서 좀 끈기 있게 제대로 개념이라고 하는 것 자체를 확실히 암기하고, 그런 다음에 그거를 속도감 있게 좀 정리해 나갈 수가 있느냐, 이런 부분 자체를 좀 보고자 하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이 좀 들고, 또 하나는 이제 확장성의 입장을 좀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확장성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뭐 굉장히 개념 자체가 좀 모호할 수도 있겠지만은 여러 가지 어떤 환경에 달라졌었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 개념 자체를 정확하게 적용할 수 있는가, 이런 부분들을 좀 본다라고 좀 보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영재고 내신에서도 1학년 때는 거의 대부분 생물 같은 경우는 100페이지 이상 자체를 학생들이 한 3번, 4번 자체를 좀 외우거든요. 그랬었을 때 기본적인 개념 자체를 이해할 수 있고, 그런 다음에 그 부분 자체를 응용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1학년 때는 성실성이 제일 중요하고, 그런 다음에 2학년 때는 응용이라고 하는 확장적인 어떤 그런 사고 부분의 문제들이 굉장히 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영재고 학교에서도 이제 출제하는 그런 모습에서 정말 중등 과정에 대해서 성실하게 공부하고 있느냐, 그런 다음에 그거를 정확하게 암기하고 있느냐. 그러니까 실제로 요즘 이번 시험도 그렇고 최근의 경향 자체가 말 그대로 가장 기본기 있는 상태에서 그 기본기를 정확하게 암기하고 있는 상태에서 제대로 이런 확장된 사고 자체를 할 수 있는가, 이런 부분들을 좀 많이 테스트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이제 진행해왔던 강의는 솔직히 많이 좀 패턴이 좀 많이 좀 달라졌습니다. 교재도 한 15년 동안 한 6권, 7권 변했던 것 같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왜 그렇게 되느냐면 이제 시대의 어떤 흐름 같습니다. 물론 이제 영재학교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골조는 분명히 있지만은 어떻게 보면 좀 성향에 따라서 좀 바뀌어지는 것 자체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과거에는 저도 일반 생물학의 입장, 뭐 생화 생투의 입장도 많이 좀 진행해 왔었지만은 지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많이 좀 달라졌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중등 과정만을 그대로 이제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중등을 필두로 해서 때때로는 확장적 사고를 위해서 일반 생물학의 내용의 일부 자체를 가져오기도 하고, 그러니까 선별적인 어떤 수업 자체를 좀 많이 하고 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실제 이제 좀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은, 굉장히 유사 문제 자체가, 실제 시험 문제와 유사 문제 자체가 굉장히 좀 많이 나오지 않았을까. 아이들 시험 보고 나서, 이게 시험 보기 전과 그런 다음에 시험 보고 나서의 모습을 좀 이 얘기를 들었었을 때, 시험 보기 전에는 어떻게 보면 모의고사, 학원에서 보는 모의고사가 굉장히 좀 어렵거든요. 오히려 굉장히 좀 어렵고, 다양한 어떤 질문을 하게 되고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좀 두려움이 좀 많이 있었던 학생들이 많은데, 시험 보고 나서는 굉장히 너무 쉽지 않는가, 이런 얘기들 굉장히 너무 아쉽습니다. 이러려고 공부를 했는가라는 생각도 하는데, 실제로 보게 되면은 막상 제가 이제 수업할 때도 오히려 그렇게 많이 떠들어야 되는 학생이 좀 더 위험하다. 좀 더 진중하고 말없이 그냥 자기 방 안에 딱 들어가서 잠자는 학생, 이 학생이 훨씬 더 좀 많이 그 합격률이 높을 것이다. 왜냐하면은 그 학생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진중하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암기라든가 성실하게 마지막에 정리했었던 문제들을 다시 한번 좀 보는 이런 학생들이 좀 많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해서 2차 문제가 어떻게 생물에서 진행됐는지 한번 좀 보여드리면서 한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서울과고 문제입니다. 서울과고는 뭐 보통 이제 한 문제라든가 1.5문제 이렇게 좀 출제가 되는데, 이번에는 이제 한 문제 이렇게 좀 출제가 됐습니다. 서울과고의 유형 자체는 크게 변화되는 것은 없었다고 봅니다. 보통 이제 생물과 뭐 물리, 생물과 화학의 뭐 여러 가지 어떤 융합적인 부분 자체가 굉장히 좀 많이 나왔다면, 이번에는 그런 어떤 융합적인 부분보다는 생물 자체에서 말씀드렸었던 우리 확장적 사고의 개념에서 좀 출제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뭐 심장 구조죠. 이제 어떻게 보면 순환 내용의 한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아이들은 이 문제를 봤었을 때 굉장히 좀 쉽게 다가섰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실제 시험 보고 나서 학생들한테 물어봤을 때는 오, 맨 처음에는 쉽다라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서술을 하는 과정에서 좀 실수가 좀 많이 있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한다라고 하던데, 보게 되면은 왜 그런 얘기가 되냐면 이제 보통 일상적으로 이제 중학교에서 배우는 내용 자체는 이제 순환에 대해서 뭐 심장 구조라든가 간단하게 사람에 대한 어떤 입장으로 접근을 하거든요. 근데 보통 지구에서 이제 측정되는 뭐 혈압 측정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얘기를 하게 되는데 우주로 가게 됐습니다. 우주로 갔었을 때, 물론 우주로 갔었을 때부터 해서 이제 물리적인 입장, 중력에 대한 입장 자체를 좀 사고하게 되면서 좀 달라진다라고 하는 것 자체를 이제 접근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보통의 이제 서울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그 정도 많이 좀 접근을 합니다. 그래서 변화가 어떻게 될 거고, 근데 이제 다시 또 지구로 회귀를 합니다. 복귀를 했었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럼 어떻게 했느냐. 어떻게 보면 정말 깊이 있게 생각하는 학생들은 이제 초반의 입장과 후반의 입장, 적응이 다시 또 적응이 됐었을 때 입장과 적응이 안 됐을 때 입장 자체를 어떻게 보면 실제 질문에서는 묻진 않았지만은 그런 부분 자체를 정리하는 학생들이 있고요. 그렇지 못한 학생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지구에 들어왔었을 때 그럼 맨 처음과 똑같은 거 아닌가 라고 하는 생각으로 정리하다가 문제에서 이제 점수가 나가는 이런 부분들이 나타나는 그런 문제였다고 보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쉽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은 또다시 생각했었을 때는 한꺼풀 더 생각하는 이런 유형의 문제가 이제 서울 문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서울 문제는 이제 융합사고적인 문제하고 제시문 분석 문제 자체가 계속적으로 좀 출제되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봤었을 때는, 그러니까 비슷하게 좀 봤었을 때는 굉장히 좀 편하게 접근이 되고요. 그런데 보지 못했다라고 했었을 때는 굉장히 좀 난감하죠. 실제로 이 문제를 제가 수업 때 좀 진행을 했었고요. 그러면서 이 문제 자체는 그 대략 6, 7년 전 서울에서 비슷한 문제 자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정리된 내용, 신체 변화의 우주에 갔을 때 신체 변화 입장을 설명하면서 더불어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지구에 돌아왔었을 때 뭐 서맥이 된다, 빈맥이 된다 이런 부분까지 같이 좀 진행을 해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학생들이 좀 들었기 때문에 좀 더 편안하게 잘 풀 수 있었다라는 얘기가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기과학고는 아마 아까 지학생들도 말씀하셨겠지만은 보면은 굉장히 좀 간단한 문제들을 이제 5개씩 이렇게 좀 출제를 했었는데요. 보면은 이게 5개를 좀 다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복기를 이렇게 좀 진행했고요. 어떻게 보면은 이제 5개 중에서 네 번째, 바로 이제, 다섯 번째죠. 그래서 우리가 광합성과 관련된 이제 실험 내용인데, 어떻게 보면은 쉽게 생각했을 때 광합성에 대한 부분 자체를 학생들이 많이 공부했습니다. 뭐 중학교에서도 마찬가지고 굉장히 가볍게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상당히 많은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 빈 공간에다가 실험 설계, 실험 과정 자체를 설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떻게 보면 문제 자체의 입장에서는 중등 과정 자체를 우리가 바라보는 거지만 실제로 이 부분 자체를 명확하게 흐름 자체를 이해하고 있어야지만이 그 과정 자체를 명확하게 쓸 수가 있고, 그렇지 못한 경우 자체가 오히려 실제 시험장에서는 불안한 모습을 갖고 실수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경기의 출제 경향을 보게 되면 굉장히 좀 스피드하게 다문항 자체를 이제 확인하는 그런 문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실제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영재고 안에서도 실제 이제 합격을 학생들이 했었을 때 문항에 대한 그 이해도가 부족해서 점수가 나쁜 게 아니라 그 부분 자체를 시간 안에 마무리하는 것 자체가 어려워서 점수 자체가 계속 깎이는 이런 부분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 자체를 미리 확인하고자 하는 부분 자체가 굉장히 좀 큰 그런 모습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고요. 그래서 5문제 전부 다에 대해서 제가 그 전에 진행했었던 부분을 좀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자체는 뭐 두세 번 이상씩 계속 진행해 왔었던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런 다음에 한과영이 됩니다. 그래서 한과영은 어떻게 보면 가장 지금, 그러니까 예전에는 생물로 봤었을 때는 경기영재고 문제가 가장 좀 독특했고, 그런 다음에 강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오, 재밌다. 이런 문제가 나와야지. 굉장히 좀 퍼즐스럽기도 하고 의학적인 부분도 좀 많이 나왔었던 이런 부분이었다면 많이 좀 달라졌습니다. 하지만은 한과영은 말 그대로 맨 처음에 이제 설립된 이제 영재학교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어떤 그 기본적인 어떤 틀 자체를 계속적으로 유지해 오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최근 경향 자체는 약간은 그전보다는 좀 달라지긴 하지만 오히려 학생들이 좀 원활하게 좀 볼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제시문 자체를 좀 많이 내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래서 한과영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분류 부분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광합성과 호흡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문제가 되고요. 그래서 굉장히 좀 흥미롭고 좀 창의적인 부분으로 각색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지금 보게 되면 이런 부분도 이게 달팽이거든요. 네, 달팽이입니다. 근데 하나의 어떤 잎과 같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솔직히 이 그림 자체는 중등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중등 교과에서 이 부분 자체를 설명을 하는, 그러니까 학교 안에서는 설명을 거의 안 한다고 봐야 될 거고요. 그런 다음에 교재를 만드는 과정에서 이런 부분이 있다. 이런 소재 자체를 끄집어 올 수 있느냐. 그래서 끄집어 와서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심도 있게 진행을 했느냐라고 하는 것 자체가 학생들에게 굉장히 도움 정도가 많이 차이가 날 것이다라는 말씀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서 이제 같이 이제 나온 문제들인데 이제 논리적 설명이라든가 아니면 대화의 내용을 충분히 이해한 상태에서 핸드폰 배터리에 적용해서 설명하는, 그러니까 굉장히 좀 다양한 어떤 접근으로 확장적 사고를 유도하는 그런 문제가 이제 한국 영재학교의 문제가 아니었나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실제 제가 이제 수업을 하면서 진행했었던 그런 내용이었고요. 물론 문제 자체가 더 있었지만은 거의 비슷한 그런 문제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공동출제 문항입니다. 그래서 학교별로 이제 그 네 문항이 공동출제 문항은 네 문항이 됐는데, 뭐 이제 포함된 학교도 있고 포함되지 않은 학교도 있고 그렇습니다. 원래는 그 문제를 다 집어넣을까 했다가 대표 문항 한 문제만 이렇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시문이 이제 5가지가 있고요. 그런 다음에 그 제시문항에 대해서 하나하나를 다 질문해 나가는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새롭게 이제 발견된 어떤 생물을 갖고 이제 분류하는 그런 문제였었고요. 그런 다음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종자보관소에서 이제 그 생물 다양성과 관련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얼마나 좀 이해하고 있는가 이런 부분을 좀 출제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전반적인 난이도 자체는 크지 않았었고요. 하지만은 이런 어떤 새로운 제시문이라고 하는 것 자체를 읽어낼 수 있고, 그런 다음에 그 읽어낸 부분 자체를 자기가 알고 있었던 정확한 개념에 적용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중요한 그런 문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 학생들한테 이제 물어봤었을 때 보게 되면, 그러니까 소문항 자체가 한 4-5문제 정도가 있었거든요. 그랬었을 때 한 두 문항 정도는 가볍게 선택하는 문제여서 가볍게 이제 풀어나갈 수 있었다고 하지만은 서술의 입장에서는 아직도 연습해야 될 것들이 굉장히 좀 많다라고 좀 생각되는 부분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들었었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읽으면서 요점을 정리하는 그런 문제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생물 부분에 대한 전체적인 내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